미래 산업을 움직이는 핵심 기술 반도체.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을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곳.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반도체 장비 제어과입니다. 반도체 장비 제어과는 대한민국 최대 산업인 반도체, 기계기술, 전기전자 제어 분야가 융합된 종합적 실무중심 교육을 제공합니다. 반도체, 기계기술, 전기전자 제어 기술을 바탕으로 디지털 회로, 반도체 제조 공정, 반도체 장비 모션 제어, 반도체 장비 시뮬레이션은 물론 반도체 장비 제어, 유지보수 등 프로젝트 단위의 실습까지 반도체 제조 공정 및 제조 장비에 대한 특화 교과와 자동화 요소 기술 교과를 융합 교육하는 반도체 장비 제어과는 산업 현장에서 즉시 투입 가능한 반도체 제조 공정 장비의 제어 프로그램 개발 핵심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이론과 실습의 연계를 통한 실무 능력 향상에 집중하는 반도체 장비 제어과는 정부 지원금 삼십오억 원을 투자한 반도체 피엘씨 제어실, 반도체 피씨 제어실, 반도체 전장 및 공정실, 반도체 클린룸, 전용 휴게실 등의 최신 교육시설은 물론 반도체 피엘씨 제어장치, 반도체 피씨 제어장치, 협동 로봇, 반도체 공정장비 등 최신 교육장비들을 활용한 체계적 실습 과정을 통해 반도체 엔지니어 양성이라는 목표를 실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설비 보전기사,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등 국가기술 자격증 공인시험학과로서 높은 자격증 취득률을 자랑하는 반도체 장비 제어과는 졸업 후 반도체 제조 공정 관련 장비 제작, 제어 프로그램 개발, 스마트 팩토리 및 자동화 생산시설의 장비 관리 등 관련 특화 분야로의 진출 기회를 제공하며 취업 연계를 통한 최적의 교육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산업체가 먼저 찾는 실무형 인재, 미래 산업을 이끌어 나갈 반도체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곳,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반도체 장비 제어과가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